찍으면 안 돼.
잘 될 거야.
너 있어?
있어.
동해 있어?
있어. 형, 그거 먹자.
너 좀 있어 보여?
아, 삼치. 짜장 없어? 짜장 먹고 싶다.
짜장? 아, 귀찮아.
국물 왜 이렇게 없어?
왜 저래? 이게 맛있는 거야.
봐봐, 내가 끓인다 했잖아.
아니, 어차피 이렇게 됐어.
이럴 줄 알았어. 아우.
계란 네가 넣어봐.
뭐야 이게.
참치나 더 꺼낼까?
솔직히.
잘 먹겠습니다. 아, 먹어. 배고파. 조용하고 먹어. <laughs> 배고파, 배고파.
뜨거 뜨거. 봐봐, 이럴 줄 알았어.
미안해. 어떡해. 너무 맛있어.
봐봐.
아, 맛이야 있지. 근데 국물이 있었으면 더 맛있었을 거 아니야.
이 정도가 맛있어.
아, 됐어.
알지.